자, 이염 제거 작업 진행합니다. 여기 파이핑에서 검정색에서 이염이 지는 상태. 그래서 여기 있는 색깔을 이염이 안 되게끔, 이염 제거를 하고 이염이 안 되게끔 진행을 합니다. 먼저 이염 제거제를 먼저 이염된 부위에 발라주고, 이렇게 살짝 발라주고, 그 다음에 이염 제거제를 100g 정도를 넣고 잘 녹여준 다음에 물의 온도는 50에서 60도까지인데 지금 오래된 옷이라서 온도를 60도 설정을 했습니다. 60도. 그래서 그 옷을 담가주면, 그래서 5분에서 10분 정도면 이염 제거는 완료가 됩니다. 지금 보시면 약간 번져 나오는 게 보이죠? 좀 진하게 묻어나오는, 번져 나오는 게. 그래서 물에 뜨지 않게 잘 넣어 놓으면, 그리고 10분 후에 완성되는 거 보겠습니다.